안녕하세요. 맘스살롱 맘입니다. 오늘은 블라우스와 플리츠 스커트를 함께 입은 듯한 투인원 스타일의 원피스를 만들었습니다. 안쪽에는 민소매 원피스를 만들었고 겉은 블라우스를 만들어서 합봉을 했습니다. 블라우스에는 핀턱을 두 줄씩 양옆으로 주었고 앞뒤로 주었습니다. 그리고 옆트임을 주고 밑단에는 스트링으로 밑단을 조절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소매는 커프스를 만들었고 소매에도 옆트임을 주었습니다. 패턴 그리기입니다. 패턴은 맘스살롱 백십사 번 기본 상의 패턴 그리기를 가지고 시작합니다. 먼저 뒷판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길이는 백이십 센티미터입니다. 민소매 원피스 패턴을 먼저 그리고 블라우스 패턴은 나중에 따로 그리겠습니다. 옆목점은 사 센티미터 줄이고 뒷목점은 이 센티미터 줄여줍니다. 민소매이므로 어깨는 일 점 오 센티미터 줄입니다. 어깨선의 치수를 측정합니다. 이 치수는 앞판을 그릴 때 똑같이 사용할 겁니다. 품은 일 센티미터 늘리고 밑으로 사 센티미터 줄여줍니다. 밑단의 스커트 폭은 십 센티미터 늘려줍니다. 지퍼선은 뒷목점에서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허리 라인에서 위로 허리 라인을 사 센티미터 올려서 이동시킵니다. 스커트 라인의 밑단의 옆선은 직각이 되는 점을 찾아서 옆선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옆선의 길이를 측정을 해서 메모를 해놓습니다. 그리고 스커트의 주름은 이 센티미터 주름입니다. 두 배로 재단을 하면 됩니다. 주름은 이 센티미터 주름을 만들기 위해서는 사 센티미터의 주름이 필요합니다. 주름 만드는 방법입니다. 골선으로 재단할 때 중심은 일 센티미터를 띄우고 사 센티미터 띄우고 여기가 주름분입니다. 이 센티미터는 간격을 띄우고 또 주름분 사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민소매 원피스 앞판 패턴입니다.
뒷판과 마찬가지로 옆목점 사 센티미터 줄이고 앞목점은 오 센티미터를 줄입니다. 뒷판 크기와 같은 크기로 어깨선을 만들어주고 품은 일 센티미터 늘리고 밑으로 사 센티미터를 줄여줍니다. 뒤 사이드 심을 측정을 해서 앞판의 사이드 심도 같은 크기로 표시를 해서 허리선을 그려줍니다. 다트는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 허리선 밑쪽의 길이를 뒷판의 길이에 맞추어서 이때 길이를, 스커트의 길이를 측정을 해줍니다. 뒷판의 길이와 맞춘 겁니다. 스커트 밑단의 폭도 십 센티미터 늘려줍니다. 뒷판의 스커트 옆 사이드 심과 같은 크기로 앞판도 길이를 측정을 해서 표시를 합니다. 앞처짐부는 이 센티미터를 내려주었습니다. 허리선은 잘라서 사용할 겁니다. 뒷판은 두 장으로 재단을 하고 앞판은 골선 재단입니다. 스커트도 골선 재단인데 두 배로 폭을 늘려서 재단을 하면 됩니다. 블라우스 상의 패턴을 그릴 때도 맘스살롱 백십사 번 기본 상의 패턴 그리기를 그려놓고 시작을 합니다. 뒷판입니다. 먼저 그렸던 민소매 원피스 패턴을 복사를 해서 그려놓습니다. 앞판도 복사를 해서 그려놓습니다.
뒷판의 길이는 총 사십오 센티미터인데 원형에 있던 뒷목점을 중심으로 사십오 센티미터를 설정을 해서 그립니다. 기본 원형의 어깨선에서 오 점 오 센티미터 밖으로 늘려줍니다. 여기 직각으로 일 센티미터를 내려간 지점 약간 어깨를 내려줍니다. 기본 원형에서 오 센티미터 밖으로 품을 늘려주고 밑으로 육 점 오 센티미터 암홀선을 내려줍니다. 암홀 둘레의 길이를 측정을 해서 메모를 합니다. 밑단에서는 안으로 일 센티미터 줄여줍니다. 사이드 심도 측정을 해서 메모를 해놓습니다. 옆선에서 칠 센티미터 위로 올라간 지점, 여기가 옆트임 지점입니다. 끈통로 삼 센티미터 있습니다. 접어서 사용할 거라 재단을 할 때 사 센티미터 시접을 더 크게 해서 재단합니다. 위쪽에서 삼십 센티미터 지퍼선을 표시해주고 앞판을 그리겠습니다. 본래 원형에서 오 점 오 센티미터 늘려주고 직각으로 일 센티미터 내려간 지점 여기를 표시를 해서 품을 삼 점 오 센티미터 늘립니다. 그리고 밑으로 육 점 오 센티미터 내려간 지점을 표시를 해서 암홀선을 변형을 합니다. 암홀 둘레의 길이 측정해서 메모해 놓습니다. 뒷판에 맞추어서 옆 사이드 심도 똑같은 길이로 표시를 해놓고 안으로 일 센티미터 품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앞처짐분 일 점 오 센티미터 있습니다.
앞판은 골선으로 재단을 할 것이고 뒷판은 두 장 재단입니다. 지퍼가 있기 때문에 두 장으로 재단합니다. 소매 그리기입니다. 앞암홀과 뒤암홀 마이너스 영 점 오 센티미터 빼서 시작합니다. 팔 길이는 전체 길이에서 어깨 치수가 오 점 오 센티미터 늘어났으므로 오 점 오 센티미터 빼고 시작합니다. 소매산은 십이 센티미터로 했습니다. 오른쪽에 앞암홀 마이너스 영 점 오 센티미터, 왼쪽에 뒤암홀 마이너스 영 점 오 센티미터 소매산과 닿는 지점을 표시를 합니다. 소매구는 양쪽으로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곡자로 양옆을 그려줍니다. 소매 끝은 영 점 오 센티미터 밑으로 내려줍니다. 영 점 오 센티미터 내려온 지점과 중심을 연결을 해서 곡선을 살짝 그립니다. 커프스 팔 센티미터 표시를 해서 곡자로 커프스를 그립니다. 커프스는 잘라서 사용할 겁니다. 뒤쪽에 커프스는 이 등분을 해서 여기에 옆트임을 만들 겁니다. 여기 끝에는 단추고리를 만들어서 단추를 하나를 달아줄 예정입니다. 소매 앞쪽은 일 점 오 센티미터, 뒤쪽도 일 점 오 센티미터 표시를 하고 밑으로는 영 점 팔 센티미터, 뒤쪽은 영 점 삼 센티미터 들어오게 해서 곡자로 암홀 라인을 그려줍니다.
소매 끝은 양쪽으로 영 점 오 센티미터 더 늘려서 수정을 했습니다. 커프스는 잘라서 한쪽에 두 장씩 모두 네 장을 재단을 합니다. 여기 트임 부분은 왼쪽에 있는 여기를 골선으로 두 개를 합쳐서 패턴을 수정합니다. 핀턱은 옆목점에서 오 센티미터 들어온 지점에 일 센티미터 핀턱 두 개 있습니다.